60대 이후 에너지와 활력을 되찾아줄 100원짜리 기적. 만약 제가 60대 이후의 에너지, 체력, 심지어 남성적 활력까지 되찾는 비법이 값비싼 치료나 유행하는 보충제가 아니라 단돈 몇십 원짜리 작은 알약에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믿기지 않는 이야기 같지만 수많은 남성들이 약국 진열대에서 눈에 띄지 않던 단순한 비타민 하나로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힘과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많은 의사들이 언급하지 않는 과학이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를 더 자세히 이야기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유익한 이야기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저는 비뇨기과 의사이자 남성 건강 전문가입니다. 30년 넘게 남성들이 자연적인 방법으로 에너지, 자신감 그리고 친밀한 관계를 되찾도록 돕고 있습니다. 제 경력을 통해 저는 나이가 들면서 남성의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깊이 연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나이가 당신에게 조용히 빼앗아가는 것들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을 놀라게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에너지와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이 바로 60대 이후 가장 많이 손실되는 비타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어디에나 있지만 아무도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미스터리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작고 저렴한 것이 당신의 내면의 힘을 되찾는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비디오에서 저는 그 비타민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것이 어떻게 순환과 에너지를 재활성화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안전하게 사용하여 힘, 집중력 그리고 욕구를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잠자는 동안 그 효과를 배가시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수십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활력을 선사하는 간단한 밤 습관도 공유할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서 60대 이상의 남성이 자연스럽게 힘, 에너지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도록 돕기 위해 특별히 제작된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 주제에 관심이 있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댓글은 저희가 더 유용하고 당신의 필요에 맞는 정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많은 남성들이 60대 이후에 왜 에너지, 힘, 그리고 욕구를 잃기 시작하는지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 봅시다. 이것은 단순히 노화나 낮은 테스토스테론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곳, 당신의 세포 안에서 당신도 모르게 서서히 당신의 활력을 고갈시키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60대 이후의 피로 진짜 원인. 대부분의 남성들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변화를 느낍니다. 아침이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자연스럽게 오던 에너지가 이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손주와 놀거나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들이 예전보다 더 어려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나이나 테스토스테론 감소 탓으로 돌리지만 진실은 훨씬 더 놀랍습니다. 30년 이상 남성들을 도우면서 저는 이러한 쇠퇴가 근육이나 호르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세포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의 몸의 각 세포는 작은 엔진처럼 작동합니다. 활성 상태를 유지하려면 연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위는 산을 덜 생산하고 몸은 필수 영양소를 점점 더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세포는 에너지를 생성하는데 필요한 원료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당신은 계속 먹고 평소처럼 생활하지만 당신의 세포들은 조용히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피로, 의욕 상실, 뇌 안개, 그리고 어떤 휴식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좌절스러운 무력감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 에너지 손실의 진짜 원인이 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처럼 테스토스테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원인은 이전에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하고 순환을 강하게 했던 특정 필수 미량 영양소의 부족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몸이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고 근육을 복구하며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방식을 조절하는 비타민입니다. 저는 많은 남성들이 단순히 나이를 먹고 있다고 확신하며 제 진료실에 찾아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몇 주 후 이 숨겨진 결핍을 바로잡자마자 그들의 활력이 다시 강하게 돌아왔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것은 나이 자체가 아니라 관심의 부족이며 다행히도 이 문제는 간단하고 경제적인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바꾸는 100원짜리 비타민. 제가 의사 경력을 시작했을 때 남성 에너지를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가 이렇게 작은 형태로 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저를 찾아왔던 68세의 로베르토라는 환자를 똑똑히 기억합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움직임은 느렸으며 그는 의사 선생님, 제 몸이 마지막 한 방울의 연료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라고 무기력하게 말했습니다. 그는 값비싼 보충제, 에너지 드링크, 심지어 테스토스테론 주사까지 시도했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혈액 검사는 제가 그 이후로 수없이 보아온 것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비타민 B12의 심각한 결핍이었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몇 주 후 로베르토는 다시 살아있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마침내 제가 다시 삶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바로 그때부터 저는 이 작지만 놀라운 영양소에 진정으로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코발라민으로도 알려진 비타민 B12는 1회 복용량에 겨우 100원 정도이며 거의 모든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비타민이 몸 안에서 수행하는 강력한 역할을 모른 채 그냥 지나칩니다. 이 비타민은 세포가 에너지를 생산하도록 돕고 신경 기능을 유지하며 산소 운반을 개선하고 원활한 순환을 촉진합니다. 그것은 심장, 뇌, 그리고 근육을 위한 보이지 않는 연료입니다. 비타민 B12 수치가 낮아지면 몸은 산소를 효율적으로 운반하지 못합니다. 세포는 말 그대로 내부에서부터 지치기 시작하며 이는 피로, 무력감, 집중력 부족, 심지어 친밀한 관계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적절한 수치가 회복되면 마치 꺼진 엔진을 다시 켜는 것과 같습니다. 혈액은 더 강하게 흐르고 근육은 힘을 되찾으며 마음은 더 맑아집니다. 가장 좋은 점은 기적적인 치료나 복잡한 루틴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매일 꾸준히 작은 알약 하나만으로도 몇 주 안에 당신의 기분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제 환자들에게서 이 변화를 계속해서 목격하고 있으며 매번 감동을 받습니다. 마치 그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비타민 B12가 힘과 활력을 되찾아주는 과학적 이유. 만약 단순한 비타민 하나가 당신의 몸의 엔진을 이렇게 인상적으로 재활성화할 수 있다면 이 비타민이 어떻게 힘, 순환, 그리고 남성 활력을 되찾아주는지에 대한 과학을 이해할 때 당신이 발견할 것을 상상해 보세요. 힘과 활력은 단순히 근육이나 테스토스테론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것, 즉 당신의 세포 안에서 생성되는 에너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비타민 B12는 진정한 조용한 영웅이 됩니다. 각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고 불리는 작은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몸의 발전소라고 알려져 있죠. 그들의 기능은 당신이 섭취하는 음식을 과학자들이 ATP라고 부르는 사용 가능한 에너지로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발전소들은 필수적인 부품 없이는 작동할 수 없습니다. 바로 비타민 B12입니다. 이 비타민 수치가 낮아지면 마치 연료도 불꽃도 없이 자동차 시동을 걸려는 것과 같습니다. 전체 시스템이 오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신진대사는 느려지고 순환은 약해지며 마음은 흐려집니다. 그래서 비타민 B12 결핍을 겪는 많은 남성들은 끊임없는 피로감, 혼란, 그리고 단절감을 호소합니다. 반대로 이 비타민이 회복되면 몸은 완전히 깨어납니다. 혈액은 산소를 더 효율적으로 운반하고 근육은 필요한 에너지를 받으며 신경계는 빠르고 강력하게 신호를 다시 보냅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것입니다. 비타민 B12는 몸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는 천연 화합물인 산화질소를 생산하도록 돕습니다. 이것은 심장과 뇌뿐만 아니라 남성을 정의하는 부위로도 순환을 개선합니다. 다시 말해 비타민 B12는 당신을 더 생생하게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게 만듭니다. 저는 열정의 시대가 끝났다고 생각했던 남성들이 이 기능이 회복되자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단순히 생물학이 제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60세 이상의 남성 거의 절반이 이 필수 영양소가 위험할 정도로 부족하며 대부분은 그 사실조차 모릅니다. 이 조용한 결핍은 우리가 다뤄야 할 다음 큰 주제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이 무시하는 숨겨진 결핍. 저는 의사 선생님, 저는 그냥 늙어가는 것 같아요라고 체념하며 제 앞에 앉는 남성들을 몇 번이나 만났는지 셀 수 없습니다. 그들은 에너지 손실을 삶에 피할 수 없는 부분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깊은 좌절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 그들의 활력을 빼앗아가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몇 년에 걸쳐 서서히 스며드는 숨겨진 결핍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가장 흔하고 위험한 것은 바로 비타민 B12 부족입니다. 그 위험은 소리 없이 찾아온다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하룻밤 사이에 나타나지 않고 당신이 눈치채지 못하게 서서히 힘을 빼앗아갑니다. 어느 날 아침에는 일어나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몇 주 후에는 다리가 더 무거워지고 집중력은 사라지고 기분은 이유 없이 침체됩니다. 때로는 손이나 발에 약간의 따끔거림이 나타나거나 수면이 예전처럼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노화의 징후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당신의 세포가 필요한 에너지와 산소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몸의 경고 신호입니다. 수치는 우려스럽습니다. 60세 이상의 남성 거의 40%가 비타민 B12 수치가 낮거나 불충분하며 더 걱정스러운 것은 그들 중 극소수만이 검사를 받아봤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은 이 비타민을 흡수하는 능력을 잃습니다.
위산을 덜 생산하고 식단이 좋더라도 음식에 있는 B12의 상당 부분은 혈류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조용한 손실은 끊임없는 피로, 근육 약화, 나쁜 순환, 심지어 친밀한 관계의 문제까지 초래합니다. 이 모든 일은 당신의 의사가 검사 결과는 완벽하다고 말하는 동안 일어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구적인 손상이 아닙니다. 되돌릴 수 있으며 해결책은 너무 간단해서 불공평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사실 그것은 이미 당신의 집 근처 약국 진열대에서 당신의 몸에 생명을 불어넣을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단계별로 당신의 에너지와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지금 제가 설명할 내용입니다. 한수진 박사의 단계별 프로토콜. 오랫동안 피곤하고 의욕이 없거나 힘이 조용히 사라지는 것을 느끼는 남성을 만날 때마다 저는 똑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족한 것을 측정하고 체계적으로 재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항상 인식입니다. 저는 60세 이상의 모든 남성에게 비타민 B12 검사를 받으라고 권합니다. 빠르고 저렴하며 놀라울 정도로 많은 것을 알려주는 혈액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과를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 수치가 어떻게 이렇게 낮을 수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거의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연령대의 남성에게 건강한 범위는 500pgml 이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하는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 수치보다 훨씬 낮습니다. 일단 결핍이 확인되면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1000mg의 비타민 B12 복용을 권장합니다. 복잡한 주사나 값비싼 치료가 아니라 쉽게 녹는 작은 알약 하나면 충분합니다. 메틸코발라민 또는 시아노코발라민이라고 쓰여 있는 제품을 찾으세요. 안전하고 효과적이며 검증되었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공복에 복용하세요. 몸이 가장 잘 흡수하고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몸에 넘치도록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몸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공급입니다. 내부에서부터 에너지를 재건하는 매일의 작은 복용량입니다. 2에서 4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뇌 안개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침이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더 쉽게 일어납니다. 더 많은 명확성, 더 많은 힘, 그리고 당신의 몸에 대한 새로운 통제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변화를 계속해서 목격해왔습니다.
그리고 매번 그것은 저에게 중요한 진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치유는 항상 새로운 것을 추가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몸이 항상 필요로 했던 것을 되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들과 또 다른 비밀을 공유합니다. 그 결과를 훨씬 더 증폭시키는 방법입니다. 그것은 잠자는 동안 몸이 회복하고 복구하며 활력을 되찾도록 하는 밤 습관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아침에 비타민과 함께 이 습관을 결합하면 그 차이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제가 즉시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결과를 배가시키는 밤의 조합. 제가 60대 이상 환자들에게 비타민 B12를 추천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놀라운 것을 빠르게 깨달았습니다. 올바른 밤 루틴과 결합하면 그 결과가 훨씬 더 증폭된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B12는 낮 동안 당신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세포를 활성화하며 혈액이 산소와 함께 흐르도록 합니다. 하지만 몸은 에너지뿐만 아니라 회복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당신이 잠자는 동안 일어납니다. 비밀은 밤에 당신의 몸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쉬는 동안 몸이 낮 동안 소모된 것을 재건할 수 있도록 말이죠. 71세의 환자 하월드 씨가 밤에 저에게 전화해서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비타민 B12를 복용한 후 아침에는 기분이 좋아요. 하지만 밤이 되면 다시 피곤해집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지만 제대로 쉬게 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의 루틴에 간단한 추가를 권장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그네슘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이 미네랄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근육 긴장을 줄이며 깊고 편안한 수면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특히 비타민 B12와 결합될 때 테스토스테론 조절 및 순환 개선에 필수적인 역할을 조용히 수행합니다. 불과 2주 만에 하월드는 자신의 수면이 더 깊어지고 아침 에너지가 증가했으며 자신감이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마그네슘은 캡슐로 복용할 수 있으며 또는 아슈와간다, 생강 또는 인삼으로 만든 편안한 차와 함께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러한 허브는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밤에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며 몸이 진정한 회복 상태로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이것을 당신의 몸의 재시작 버튼이라고 생각하세요. 비타민 B12는 에너지를 켜고 마그네슘은 에너지를 유지하며 깊은 수면은 에너지를 복구합니다. 그것은 내부에서부터 힘을 재건하는 자연적인 순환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낮에는 에너지를 얻고 밤에는 치유하는 이 리듬을 익히면 그들의 몸이 수십 년은 더 젊게 느껴지기 시작한다고 항상 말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히 육체적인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한 남자가 다시 살아있는 기분을 느낄 때 일어나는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에너지를 회복하면 다음 단계는 당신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바로 그것에 대해 다음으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당신의 남성을 되찾고 60대의 이유를 온전히 살아가기. 제가 절대 잊지 못할 순간이 있습니다. 65세의 정호라는 환자가 팔짱을 낀 채 고개를 숙이고 제 진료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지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지쳐있고 자신감이 없고 아내는 계속 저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봐요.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보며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정호 씨는 여전히 그 남자입니다. 단지 수년간의 피로 속에 숨겨져 있을 뿐이고 이제 우리가 그를 깨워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몇 주 만에 비타민 B12 수치를 회복하고 건강한 루틴을 채택하며 몸의 균형을 되찾은 후 정호 씨는 다시 제 진료실에 당당하게 들어와 미소를 지으며 활력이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저렇게 저로 돌아온 것 같아요라고 감격스럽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남성을 되찾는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25살처럼 보이려고 하거나 행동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항상 당신 안에 있었던 힘, 목적, 그리고 자신감과 다시 연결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며 외모 때문이 아니라 내면의 모습 때문에 자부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살아있고 온전하고 진정한 당신의 모습 말이죠. 에너지가 돌아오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당신의 자세, 목소리, 웃음, 심지어 사랑하는 방식까지도 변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하루를 버티는 것이 아니라 삶을 온전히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깨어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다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남성들이 그들의 가장 좋은 시절이 지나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을 때 일어나는 조용한 변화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여행을 시작하고 열정을 되찾고 관계를 회복하며 진정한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몸은 늙을 수 있지만 정신은 절대 늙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몸에 필요한 것을 주면 몸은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힘, 명확성, 그리고 활력으로 보답합니다. 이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저는 당신에게 강력한 한 가지 생각을 남기고 싶습니다. 이것은 단지 비타민이나 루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60대 이후의 삶이 진정으로 어떤 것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친구여, 지금 막 시작됩니다. 수년에 걸쳐 제가 진료한 모든 남성들을 생각할 때 항상 되풀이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전환점은 결코 기적의 알약이나 복잡한 치료에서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하나의 결정에서 왔습니다.
피로, 무력감 그리고 쇠퇴를 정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기를 멈추겠다는 결정입니다. 자신의 건강, 자신의 몸, 그리고 자신을 되찾겠다는 결정이죠. 그리고 종종 이 모든 것은 작은 비타민 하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겨우 몇십 원짜리 작은 알약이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나이가 서서히 빼앗아왔던 힘, 정신적 명확성 그리고 삶에 대한 욕구를 다시 불붙일 수 있는 강력한 과학이 담겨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깨어나기를 기다리는 거대한 잠재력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이 올바른 연료를 주면 세포들은 반응하고 에너지를 재건하며 쌓인 손상을 복구하고 부족했던 균형을 회복합니다. 피로는 사라지기 시작하고 아침은 더 가벼워지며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내면의 불꽃이 다시 켜집니다. 그것을 꾸준함, 좋은 휴식, 그리고 약간의 자기 믿음과 결합하면 당신은 곧 나이가 장벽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쓸 수 있는 새로운 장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남성들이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힘을 재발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더 당당하게 걷고 더 크게 웃으며 더 깊이 사랑합니다. 젊음을 되찾았기 때문이 아니라 훨씬 더 가치 있는 활력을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당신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계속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약속하세요. 살아있다는 느낌보다 덜한 것에 만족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약국에 가서 비타민 B12병을 찾아 매일 아침 복용하고 당신의 몸이 여전히 얼마나 강할 수 있는지 보여줄 기회를 주세요. 이것은 당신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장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이 장은 당신의 인생 최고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